지금까지 이어폰으로 잘 녹음했지만 너무 불편합니다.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구나. 나한테는 거금인 76,000원짜리 마이크가 왔습니다. 이전까지 쓰던 이어폰에서 바꾸기로 마음먹었죠. 이제 조립합니다. 박스를 열고 본 박스를 꺼냅니다. 본 박스 하나, 설명서 하나. 맨 위에 노이즈를 줄여주는 가림막이 있고 그 아래 마이크를 구성하는 모든 것을 전부 꺼냅니다. 빠진 게 하나하나 있는지 살펴봅니다. 있으면 체크. 재빨리 받침대부터 고정하고 지지대부터 설치합니다. 동그란 마이크 받침대 그냥 연결 부분에 끼우면 됩니다. 마이크는 마이크 하단을 손으로 돌리면 3개로 분리됩니다. 그리고 동그란 받침대를 올리고 아까 분해했던 링을 하단에 돌려 고정합니다. 그리고 가림막을 끼우면 완성! 이제 사용할 PC로 이동합니다. 아까 조립한 마이크 세트를 통째로 이동. 편할 대로 설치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굉장히 쉽게 설치됩니다. 노트북에 USB를 꽂고 테스트. 지금까지 이 마이크 로 녹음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